나는 하냥이. 3학년 여러분의 친구. 귀엽고 애교 부린 걸 즐거워하는 친구. 나를 보며 인사 건네줘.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. 어른들이 자꾸 물어봐. 내가 왜 이렇게 귀여운지 물어봐. 너무 힘든 질문이야. 답이 너무 많아. 뜻이 너무 많으니까 꿈도 너무 많아. 귀여운 비결은 푸른 눈, 하얀 털, 검은 고양이를 변할 수 있는 능력. 냥냥냥 지금 저의 헤매그 미소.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. 뭐가 됐든 귀여우면 됐지. 하지만 지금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한 고양이. 좋아요 눌러주세요. 냥냥냥.